안녕하세요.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. 오늘은 역병을 물리칠 수 있는 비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역병을 물리칠 수 있는 비방으로는 먼저 어, 역병부를 휴대폰에 저장하여 수시로 보시고, 참고로 역병부는 영상 끝부분에 올려드리니 어, 캡처하시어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이 부적은 옛날 선조들이 어, 병액과 잡기, 액운을 물리치기 위해서 대문에 용용자나 범호자를 써놓거나 호랑이 이빨이나 뼈 등을 걸어두고 액운을 물리치셨는데요. 어, 이처럼 호랑이는 액운을 물리치는 수호신과도 같은 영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하여 제가 호랑이 역병부를 기도를 통하여 내려받은 것이니 소장만 하셔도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. 그리고 비방에 대한 준비물은 생팥, 그리고 굵은 소금, 고춧가루입니다. 먼저 팥을 종이컵으로 한 컵을 어, 라면 네 개 정도 끓일 수 있는 냄비에 부으시고, 음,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고 물을 냄비 가득 부어주시고 팥이 익어서 동동 뜰 때까지 끓여주세요. 그리고 가족 수만큼 종이컵에 끓인 물을 한 컵씩 따라서 나눠 마시시고, 맛은 네. <laughs> 예, 끓인 냄비를 들고 김이 올라오잖아요. 그럼 현관부터 온 집안에 어, 김을 둘리시면서 이렇게 냄비채 들고 이렇게 쐬어 주시면 돼요. 음, 김이 약하게 올라온다 싶으시면 어, 다시 어, 끓이셔서 어, 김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 어, 다시 또 이렇게 집안을 쐬어 주시면 돼요. 음, 이런 식으로 집안에 수시로 김을 둘리셔도 좋아요. 역병뿐 아니라 어, 잡기나 온갖 부정, 어, 액운을 걷어내는 것으로도 아주 좋은 방법이랍니다. 어, 그리고 굵은 소금 세 컵, 그리고 팥 세 컵을 후라이팬에 넣고 이렇게 중불로 계속 십 분 정도 어, 저어주면서 이렇게 볶아주세요. 어, 팥이 거무죽죽해졌다면 다 된 거예요. 어, 이것이 어느 정도 식으면 고춧가루를 섞어서 어, 이 세 가지를 섞어서 종이컵에 어, 담아서 현관 안쪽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두시면 돼요.
음, 그리고, 어, 잠자는 방마다 이렇게 머리맡에, 어, 한 컵씩 두고 주무세요. 역병이 조용해질 때까지 이렇게 두시면 돼요. 어, 그리고 몸이 차갑고 냉하신 분들에게는 바이러스가 감염이 잘 된다고 하니 식품 등으로 열을 올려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수칙을 잘 지키시어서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도록 각 가정에 무사평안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